포천 시민방송 김태식입니다. 실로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화면으로 남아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현장에 나와 있는 곳은요, 바로 일동면 기산리 버스 정류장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나와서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메시지는, 길명리에 사시는 어르신께서 포천 시내나 또 일동 시내를 나오려고 하면 도통 오지 않는 버스로 인해서 굉장히 어렵다. 따라서 왜 버스가 오지 않는지 그에 대한 이유를 가르쳐 달라 해서 제가 현장에 오게 됐습니다. 방금 말씀해 드렸듯이 버스는요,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바로 제 옆에 화면이 나오고 있죠. 만세교리 9길로를 통과를 해서 일동면을 들어와야 하는데 138-5번은 바로 만세교리에서 일동 터널을 통과해서 신도로를 타고 이곳 버스 정류장서부터 다시 손님을 태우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포천 일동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다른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동에서 포천을 나가려고 하면 국길을 통과하려다 보니 한 10분에서 15분이 소요가 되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다. 따라서 갈 필요가 무의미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일동에서 포천 나가는데 구도로를 통과하지만 않으면 되려 빨리 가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거 아닐까라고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렇다면요, 이 시점에서 저희에게 제보를 해주신 우리 선생님을 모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인근에서 구도로를 타고 이곳 지연교까지 오게 됐습니다. 오다 보니까요, 신호등도 없고 마을들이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일동에서 말씀하신 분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면 구도로를 통과해서 만세교리까지 한 명도 내리지를 않는다. 어쩌다가 한두 명 탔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가만 보니까 지금 138-5번이 세도로로 갔을 때 정류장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이곳에서 한두 명이라도 태운다 그러면 더 이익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저희에게 제보를 해주신 분을 만나서 또 얼마나 답답한 속 사정이 있는지 잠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자, 어디에 사시는 누구신가요?
예, 화현면 지현 1, 2, 3입니다.
지연 1, 2.
예.
네. 그래서 여기가 지연교잖아요.
지현이죠.
그럼 저 뒤에가 지금 구도로인데, 오늘 제보를 해주신 이유는 뭔가요, 저희에게?
예. 그럼 그 전에 138-5번을 다닐 때는 20분에 한 대씩 다녔거든요.
네. 네. 아, 요 뒤에 138-5번이, 예, 예.
예. 8-5 좌석이. 그게 안 다니면서 노인네들이 너무 불편해합니다.
예.
차가 1시간 뭐, 이게 늦게 오니까.
예. 충분하게 홍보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홍보를 안 했습니다. 홍보한 거, 뭐, 노인네들은 홍보를 한 걸 몰라요.
아, 근데 버스에다도 이렇게 막 앞뒤로 이렇게 좌석에 붙여놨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 또 뭔가요?
근데 붙여놨는데 노인네들은 그걸 유심히 안 본 거죠.
예. 아, 우리 노인분들은 그런 걸 볼 시간이 없고, 예.
예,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를 각 리마다 이장님 계시니까 이장님이 반상을 하던 거 해가지고 노인네들한테 연락을 해줘야 이게 맞는 말인데 그게 안 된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럼 지금 20분에 한 대 다니던 게 언제서부터 한 대나 두 대 다니는 거예요?
이게 저번 주요.
저번 주부터.
예, 저번 주 월요일부터요.
아, 저도 지금 여기 우리 이제 제보자님 만나러 오는 길에 저기 만세교리에서 그 신도로를 타고 일동까지 버스를 따라가 봤거든요.
예.
근데 지금 한 번도 서지를 않고, 예, 그 아까 전에 거기가 어디죠?
안세 직통하는 거예요. 기산 삼거리요.
기산, 예, 거기 앞에까지 가서 거기서부터 손님을 내려주고 태우더라고요.
근데 아까 얘기하셨는데요.
예.
여기가 한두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 많아요, 여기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뭐 외국인,
군부대도 있고 외국 애들이 여기 화현면에 500명이 되는데 말도 안 되는 거지.
예, 아, 네,
정말 다들 열심히 하시고 포천시에서 열심히 하시는데 이런 시골 쪽에는 젊은 사람들이 없고 노인네분들이 많으니까 웬만하면 차 같은 거는 줄이지 말고 좀 원상복귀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저는 현재 지연 1, 2 복지회관이죠. 일명 마을회관인데요. 어르신들에게 얼마나 버스 때문에 고충을 겪고 있는지 한번 직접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여기 지금 버스 다니는데 버스 불편하시다 그랬잖아요. 네. 우리 포천시에서 근무하신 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어서 왔어요. 어떤 점이 굉장히 많이 불편하세요?
아니, 저기 뭐야, 여기가 차가 2시간에 한 번씩, 3시간에 한 번씩 있거든요.
네. 네. 예.
그거를 놓치면 저 가서 탈 수가 있어요. 저.
아, 그러니까 여기가 2시간에 한 대씩 있는데 얘를 놓치면 저 큰 길에서 탈 수 있는데, 예.
네. 그렇지, 저기 나가서 탈 수가 있어요. 이제 그나마도 저거, 저기 138-5번 그거, 저로 나가니까 그것도 못 타.
네네네. 아, 그렇죠. 그게 이제 저쪽 신도로 이제 이쪽에서는 너무 그 경기가 없고 이게 힘들어서 감축 운행을 이제 많이 해요, 교통에서.
아, 그렇죠. 그거 못 타.
근데 여기는 뭐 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그냥 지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아유, 그래도 있죠.
네.
근데 여기 다니는 건 댕기게 해줘야 돼, 저기, 여기.
저 도로에,
여기 댕기면은 여기서 못 탈 적에는 글로 나갈 수가 있잖아요.
네.
아니, 그리고 어머니, 여기도 지금 차가 두 대.
그렇지. 네. 네. 여기도 지금 7대 중에 두. 자, 여러분, 방금 전에 우리 어머니를 만나서 이곳의 속사정을 잠깐 또 들어봤습니다. 이렇듯 버스 참 좋은 운행 수단이죠. 우리 어렸을 때부터 항상 시내 나가든 뭐 학교를 가든 항상 버스를 이용해서 다녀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너무 어렵다고 해서 단축 운행을 하고 또 시민들이 운행하지 않는 곳을 아예 노선에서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해 주셔야 합니다. 저 역시 단점과 장점을 이야기하는 거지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제시하진 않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